민수야! 야, 민수 너 안 나와?
어, 민수, 아, 아, 아이씨, 고개 괜히 돌렸네. 아, 안 들켰겠지? 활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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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활짝. 이 정도면 깨끗하겠지? 활짝, 활짝. 음, 어? 난 내 다리를 핥은 적이 없구나. 젠장.
빵빵!
열심히 달리고 있잖아요. 아, 빵빵거리지 마세요. 너무 무서워. 엄마가 무서워래.
어, 콩나물하고 두부, 그리고 우리가 먹고 싶은 거 하나씩 먹으래.
아, 그럼 나는 마이구미 먹어야지.
아, 형제자매님들 새님 말씀 한번 들어.
나가!
넵! 아, 이거 웬 횡재야. 이게 몇 개야 지금. 아하, 이 빵을 어, 어이, 들고 가는 방법이 있지. 자, 내 몸에 이렇게 걸고 가면 돼. 항마.
아니, 왜, 왜, 왜 화를 내는데?
못생겼잖아! 아저씨, 그 뭐 보고 있어요? 아, 그 우리 동네 희귀동물이 많다 카대. 뭐 그거 촬영하시는갑다, 맞죠? 어, 저도 좀 봐도 됩니까? 아이고, 나 왜 이리 가라앉노? <laughs> 어, 저 좀 구경, 아! 아, 저 구경 좀 하려고 하는데, 아, 왜 사람을, 아, 악어네. <laughs> 여긴 나무가 있네. 여기도 나무가 있네. 여기 풀 있네. 여기도 풀 있네. 여기는 집이 있네. 여기도 집이 있네. 여기에도 나무가 있네. 저쪽에도 나무가 있네. 여기 표지판이 있네. 이쪽에도 표지판이 있네. 아, 아, 힘들어. 아, 어? 아, 차 지나간다! 우와, 차 지나갔으니까 또 시작해야지. 이쪽에 나무가 있고, 이쪽에도 나무가 있고, 이쪽에도 집이 있고, 이쪽에도 집이 없네. 어, 이쪽에는 뭐가 있지? 아, 모르겠고, 모르겠고. 어, 주, 주인이 왜 그냥 가냐? 주인아, 너 뭔가 잊은 것 같은데? 어, 집사, 심심하지? 이거 잡고 놀아. 어? 왜 안 잡아? 이 자기 새끼, 어? 딱 몸에다가 내가 딱 얹어주잖아. 왜 안 잡아? 응? 아, 지금이 아홉 시인데 아직도 처 자고 있는 가시나가 있어? 어? 이렇게 게을러 가지고 어떻게 세상 살아갈 거야? 어? 뭐야, 이 가시나야? 어? 아직 안 일어나고 있다 이거지? 내 그 뭐야 매운맛 꼬꼬댁 매운맛을 좀 봐야겠어? 자, 하나, 둘, 셋! 자, 시끄럽지 일나라. 어? 아홉 시다 일나라. 와, 기망이다. 야, 와, 이거 완전 가시나 강적이네. 어? 안 되겠다. 야, 친구들 좀 불러올게. 잠깐만 기다려봐. 어? 와, 이 엄청난 크기의 음식은 뭐란 말인가? 아, 빨리 가서 알려줘야지. 아, 야, 얘들아, 빨리 와, 빨리. 야, 엄청나게 커, 진짜. 야, 우리 이 평생 먹어도 될 것 같아.
어, 뭐야? 엄청 크다는 음식 어딨어?
야, 엄청 크다는 음식 어디잖아.
뭐야, 이거 뭐야, 없어.
데려갔잖아.
아, 아야, 아, 잠깐만.
아, 누구야?
아, 아니 분명히 엄청 큰 음식이었다고. 아!